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해품사의 한능검 D-1주 영상, 한능검 최종 정리 및 기출풀이 심화 전략을 다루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마지막으로 준비해야 될 것과 기출에서 좀 활용하기 좋은 여러가지 심화적인 꼼수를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 혜택 관련 공지사항 전달드리면은 구독을 인증해줄 경우 심화편 전용 킬러 OX 100선 제공드리고 헷갈리기 쉬운 키워드 자료를 추가적으로 제공할 겁니다. 그래서 OX 파일은 이런 식이고요. 그리고 헷갈리기 쉬운 키워드는 제가 최근에 올린 예상 유형 키워드 정리 영상에 이 부분과 그 수험생들이 자주 실수하는 그 top 11 그거 있거든요. 그거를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 자료를 구매하지 않더라도 일부 부분은 무료로 제공하니까 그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는 솔직히 별로 다룰 게 없습니다. 솔직히 오늘 거는 빠르게 다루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실전에서 활용하기 좋은 그 심화적인 전략을 조금 더 제시해드리는 걸로 영상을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한 시점이 이제 현대사 올려야 되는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 제가 현대사랑 통합사 강의를 안 올렸는데, 솔직히 말하면 이 현대사 강의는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대부분의 문제가 왕업적의 연장판이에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대통령 업적만 잘 외우시더라도 문제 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제가 영상에다가 지금 이상유형 키워드 정리에 그 일단 현대사 부분 다뤘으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시간이 없으면은 현대사 부분은 이 세 가지라도 확실하게 하세요. 뭐냐면 박정희 정부, 그리고 민주화 운동, 이번에는 57회 기준으로는 4.19 혁명과 5.18 광주 민주화 운동 이 둘을 중심으로 보세요. 그래서 이 민주화 운동이랑 그리고 이 통일 파트, 여러분들이 제가 보기엔 이 세 파트만 잘 다뤄도 운 좋으면 세 개까지 먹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현대사까지 볼 시간 없으면 이 세 개라도 확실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본론 돌아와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진짜 기출을 이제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도 기출 안 들어가고 개념 들어가면 진짜 늦었거든요. 그래서 개념 보시는 분들이라도 지금 배운 범위라도 빨리 기출 들어가세요. 지금은 기출풀이 늦으시면은 실전 가서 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기출풀이에서 조금 오답이라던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거 빨리 얘기드리면, 자, 첫 번째, 다른 강의에서는 조금 뭐 한 문제씩 풀고 한 문제씩 해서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합니다. 그러니까 그 선생님을 무시하려는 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방법을 꼭 할 필요 없다 보기 때문에, 자, 그래가지고 저는 이 한 문제씩 풀던 간에 한 시기씩 풀던 간에 아니면 모든 문제, 그러니까 50문제를 다 풀려던 간에 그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라고 보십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가 지금쯤 왔으면 솔직히 말해서 뭐 선사시대라던가 아니면 뭐 부여, 옥저, 뭐 동해, 아니면 왕업적 이런 것까지 솔직히 모르시는 분이 이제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뭔 얘기하신 거냐면, 자, 이런 식으로 한 문제씩 풀면은 내가 이 파트는 강점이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파트는 되게 이건 안 틀려. 근데 그런 파트까지 굳이 시간을 내면서 꼼꼼히 분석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도 여러분들이 내가 이 키워드는 몰랐네? 모르는 선지가 있네? 그런 것만 보시고 여러분들은 지금 오답을 하시면서 내가 어느 파트를 많이 틀리는구나, 어디 파트가 좀 공부가 덜 됐구나, 여기를 더 중심 보셔야 돼요. 그래서 한 문제씩 하다 보면 제가 보기에는 이거를 조금 공략하기 어렵기 때문에 저는 좀 포괄적으로 좀 오답을 하는 권장드리니까 여러분들 수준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아, 난 너무 어려워. 그럼 한 문제씩 해도 되는데 난 근데 조금 모르는 파트가 너무 명확한 것 같아. 그러면 거기를 조금 더 중심 하시면 되니까 좀 우선순위 잘 맞추시고, 그리고 제발 고난도 회차 버리지 마세요. 최근에 어느 회차든 간에 재응용된 게 있는데, 그게 쉬운 회차에서도 당연히 어려운 문제가 있고 어려운 회차에서도 분명 쉬운 문제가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순히 합격률을 보시고 쫄지 말고 어느 회차든 만약에 내가 쉬운 회차라고 방심했는데 거기서도 좀 까다로운 키워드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 버리시면은 나중에 그게 내가 본 회차에 응용되면은 시험 조집니다. 그러니까 절대 어느 회차더라도 일단 고난도 회차 버리지 마시고 쉬운 회차라고 방심하지 마시고 이런 태도 꼭 기르시고 제발 문답만 하지 마세요. 이거 컴활 아니고 기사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 속 키워드랑 선지 분석 모두 똑바로 하지 않으면은 이런 거 응용된다? 출제자 분명히 언급했던 키워드 다시 가져온 건데 나는 아무리 교재를 봐도 아무리 교재 계속 읽어도 강의 계속 봐도 못 푼다 하는데 그거 다 기출 있던 거예요. 엔간에서는 한 제가 보기에 진짜 여기서 한 45개에서 47개는 싹 다 기출이 있습니다. 진짜 제가 보기에 안 나오는 건 많아봐야 한 3문제에서 5문제예요. 그래서 보통은 다 연계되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스스로 기출을 잘 분석했는지 그걸 좀 중심하시고, 그리고 제발 마지막 강조드린 거는 지금 점수에 연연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시험 당일날에 내가 뭐 평소에는 뭐 80점, 90점 나왔는데 시험 당일날에 실수해가지고 점수가 생각보다 떨어지는 응시자도 있고요. 반대로 난 지금 뭐 50점, 60점, 70점인데 꾸준히 노력해가지고 제가 가르쳤던 수험생 중에서도 진짜 시험 직전까지 한 전날까지 70점이었는데 그때 52회 때 진짜 꾸준히 노력하니까 결국 80 한 몇 점? 이렇게 1급 따신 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당일날 결과는 지금 남은 기간을 어떻게 보내냐에 따라서 확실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제발 지금 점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약점 극복 잘하시고 자신감 가지고 최대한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기출풀이의 좀 심화 전략을 이제 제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시드릴 전략은 이 5가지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다룰 것도 역시 최근 기출을 응용할 건데 솔직히 지금 시점에는 그냥 보세요. 어차피 지금 일주일 남은 시점에서 뭐 기출 그냥 가려보지 마시고 지금 그냥 제가 그 보여드린 예시로서 아, 기출 이렇게 풀 수 있구나, 그 전략들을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 기출풀이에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키워드 유추의 활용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가져오는 문제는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틀렸던 문제들을 가져올 건데, 만약에 저라면 이런 문제가 실제로 나온다면 어떤 식으로도 문제를 풀 수 있는지, 단순히 내가 키워드를 알아서 푸는 게 아니라 내가 그 키워드를 모르더라도 어떤 식으로 주어진 내용을 활용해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는지 좀 그런 걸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이 문제도 당시에 출제될 때 되게 많은 수험생들이 어려웠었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 있는 이 만력제를 몰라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해설들 보면은 대부분 다 이 만력제를 알아서, 이 만력제가 누구냐면은 임진왜란 시기에 우리나라를 지원해준 명나라 황제예요. 그래서 만약 이걸 안다면 당연히 이 문제가 쉽겠는데 대부분의 강의에선 얘 안 다룹니다. 그리고 중국 인물이에요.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알면은 이거 명나라에 대한 조선 정책 쉬운데 모르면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저는 일단 이거 모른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근데 제가 그때 가르쳤던 수험생 중에서도 이 문제에서 90점 넘은 사람들에게 이 문제 어떻게 풀었어? 제가 물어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만력제를 알고 푼 사람 생각보다 거의 없었습니다. 그럼 뭐 찍었겠냐? 아니에요. 어떻게 풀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자, 여기 압록강을 거저 의주에 있던 의승관 동착. 일단 뭐 의승관 영도도 몰라. 근데 어려운 거야. 근데 봐봐요. 자, 압록강을 건너 의주에 있는 여기로 간다 했어요. 자, 첫 번째. 일단 당시에 이 조선의 관리들, 그러니까 이 조선의 관리들이 의주 지역 가서 여기나 사신들을 만난다. 자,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일단 우리는 일단 첫 번째 조선시대 관리, 그러니까 일단 조선시대랑 관련된 사례죠. 일단 여기 문제 보면은 지금 조선의 정책이 써있잖아요. 자, 봐봐요. 자, 1번 관군 조직. 자, 관군 조직은 고려시대 정종이에요. 자, 일단 선지 하나 이런 걸 소거 가능합니다. 자, 지금 저 문제 안 읽었어요. 지금 이 조선만 보고서 이거 소거되죠. 그래서 일단 이런 거부터 주목하라는 거예요. 이 모르는 표 나오고서 이게 뭐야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자, 문제 읽어보면 힌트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럼 이제 압록강을 거저 의주로 간다는데, 자, 제가 어떤 걸 강조하고 싶은 거냐면, 자, 의주는 대략적으로 여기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대충 그린 건데 이 의주는 대략적으로 여기쯤이에요. 그러면 일단 우리가 사신을 보내는데 여기 지역까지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람 만난대요. 근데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가 여기 지역을 가가지고 만나는 그런 국가가 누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지역 간다면 상대적으로 제일 가까운 국가가 어디예요? 중국이죠. 그렇다면은 중국인데 조선시대에 있던 중국의 국가라면은 만약에 내가 이 지역을 간다 가져간다면 명나라 또는 청나라가 아닐까, 이 정도만 추리해서도 문제 잘 푼 거예요. 이거 풀었으면 거의 90% 끝난 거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상식적 생각하면은 뭐 일본 여기인데 일본 사람들을 만나려고 여기까지 갈 이유가 없잖아요. 뭐 여기 산산해가지고 얘네 먹이겠어요? 그러니까 상식적 생각하면은 당연히 여기 지역 있으면은 여기 지역 있는 그 국가를 만나겠죠. 뭐 멀리 있는 국가를 왜 여기서 만나요? 말이 안 돼요. 그런 말도 안 되는 문제 안 만들거든요. 그러면 어제 어떻게 풀 거냐? 나 일단 명나라 아니면 청나라 만날 것 같아. 그럼 가정에 뭐 푸는 거예요, 이제. 2번 한성의 동평관 두어 무역 허용. 자, 이거 일본. 자, 3번 정도전 중심으로 요동정벌 추진. 자, 이거는 그 조선 건국 초기에 명나라랑 좀 이런 영토 갈등이 인해가지고 당시에 요동정벌 추진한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인데, 자, 나머지 기유약조 체결하고 부산 왜관 설치 역시 일본이고요. 자, 5번 포로 송환을 위해 유정을 회답 겸 세한사 파견한 거 역시 일본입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 회차 나와 당시 2번 선지가 좀 어려운 내용이었는데 일단 확실한 거는 지금 3번이 너무 명확하게 명나라예요. 그럼 해품사님 혹시 청나라가 나올 수가 없어요. 한능검이 그렇게까지 문제를 디테일하게 만들 거면 키워드 이렇게 낯선 걸 줄 리가 없어요. 애초에 이 문제는 너가 중국에 있는 국가를 간다는 걸 유추했으면 충분히 정답을 맞출 수 있게 일부러 선지 이렇게 구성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평가 몰랐어. 근데 그건 제가 보기에는 일부러 모르는 키워드 줘가지고 혼동을 유도한 거예요. 일부러 출제자가. 그래서 오히려 이런 식으로 내가 아는 기초에 근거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키워드만 잘 뽑아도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키워드를 외우는 거 중요해요. 당연히 키워드를 외워야 문제를 풀 수 있는 건 맞는데 그럼 모르는 게 나오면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식으로 주어진 힌트를 바탕으로 종합적인 추론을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런 식으로 키워드 유추라던가 좀 그런 다른 풀이법 같은 게 어떤 게 있는지 더 알려드릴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사진자료 활용입니다. 자, 한능검이란 시험은 뭐 수능이랑 공시랑 달리 제가 보기에 한능검만큼은 최소한 그림이라던가 사진 힌트의 중요성이 너무나 높아요. 왜냐, 일단 한능검은 기본적으로 컬러란 시험을 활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게 힌트를 다각도로 주려고 출제자가 되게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해품선이 저는 잘 못 느끼겠는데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 문제. 자, 여기 보면은 대한국민의회랑 이 대한광복군 정부랑 키워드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 갖다가 연해주를 푸는 건데 저는 국외독립 운동이 너무 싫어가지고 이 키워드를 모르겠어요. 자, 그럼 일단 모른다 쳐봐요. 자, 근데 이 문제도 실제로 제 56회 영상 후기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푸신 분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자, 그 실제로 합격하신 분도 이 문제가 되게 어려웠대요. 그래서 나는 진짜 국외독립운동 키워드 너무 안 외워가지고 모르겠는데 그러면 내가 어떻게 풀까 하다가 문제를 되게 뚫어지게 봤는데 문제 뚫어지게 보니까 어떤 게 있었냐면은 여기 더 자세히 보면은 여기 이게 있는 거예요. 이거. 요거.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그 영상을 보여줘가지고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어차피 시험장 가면 그 시험지 되게 크니까 되게 뚫어지게 봐도 문제 안 되거든요. 아무튼 간에 시험지 되게 뚫어지게 보니까 이게 뭐냐면 당시 러시아 국기예요. 러시아 국기. 그래서 당시 그때 합격하신 분이 어떻게 문제를 풀었냐면은 이 러시아 국기를 발견한 거예요. 이 자세히 보니까 이거 뭐 하얀색, 파란색, 빨간색 보고서 아, 이거 러시아 국기구나. 그럼 러시아랑 관련된 지역, 연해주 이렇게 푸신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키워드 아는 것도 중요한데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제 되게 좀 집중히 보면은 생각보다 이런 생각지도 못한 힌트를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물론 모든 문제 이렇게 만드는 건 아닌데 생각보다 이런 꼼수를 알아두면은 연해주니까 이런 식으로 권업회 조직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 문제 외에도 다른 것도 보여드리면 자, 이 문제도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여기 보면은 향토 예비군 창설이랑 1월 21일 북한 무장 공비의 청와대 습격 사건. 그래서 사실 이게 다른 말로 김신조 사건인데 사실 이게 지금까지 기출에 나온 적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 또 푸신 거 어떻게 풀었냐? 자, 이때 어떤 게 풀었냐면 이 문제를 풀 때 역시 이 사진을 주목한 거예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이 TV의 모양도 그렇고 공통적 어떤 특징이 있냐면 흑백이에요. 흑백. 자, 지금 우리가 뭐 인생 네컷 찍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옛날 사진을 가져온다면 뭐 지금이야 컬러 사진 많겠지만 옛날 사진들은 싹 다 흑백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흑백으로 뭔가 사진이 찍힐만 정부는 상대적으로 옛날이겠죠. 그래서 이 입장에서 어떻게 풀었냐면은 그러면 이 컬러 사진이 찍힐 쯤이면 최소한 뭐 넓게 보면 이승만 그리고 박정희 아주 넓게 잡아도 전두환 정도가 아닐까 이렇게 자꾸 들어갔거든요. 자, 볼게요. 이제 1번 양성평등의 실현을 위해 호주제 폐지. 자, 노무현 정부. 2번 교육의 지표를 제시한 국민교육헌장. 자, 이건 박정희 정부고요. 자, 3번 사회통합을 위한 다문화 가족 지원법 시행. 이건 여러분들이 당시에 모를만한 키워드였는데 이건 이명박 정부예요. 근데 자, 제가 지금 방금 얘기했지만 최근 정부는 아닐 거라 했으니까 일단 당시에 지금 우리나라 먹고 살기 바쁠 텐데 옛날에 우리나라 먹고 살기 바쁜데 당연히 다문화 가족 지원한다? 시기적 당연히 어색합니다. 그냥 그런 거 뭐 정부 몰라도 솔직히 어색해요 이거는. 자, 4번 공직자 윤리법을 개정하여 재산 등록 의무화. 이거 김영삼. 그러니까 제정과 개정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처음 만든 건 전두환인데 이걸 개정한 건 김영삼 정부예요. 아무튼 5번 언론 통폐합 단행. 자, 이것은 전두환 정부인데 자, 일단은 추론해 보면은 자, 노무현 정부 너무 뒤에요. 자, 그리고 다문화 가족지원법도 너무 뒤고요. 그러면 최소한 여기서 이 힌트가 잡았어도 일단은 이 공직자 윤리법 개정도 김영삼 정부니까 너무 뒤고, 그러면 최소한 여러분들이 이 박정희 정부랑 이 전두환 정부고 이 중에서 그나마 답이 되겠구나. 벌써 정답률 50%예요. 그러니까 만약 키워드를 모른다면 이런 식으로 사진 자료를 활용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키워드 푸는 게 아니라 한능검은 되게 다양한 힌트를 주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활용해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냐 없냐 이런 걸 잡지 못하면은 문제 못 풉니다. 그래서 좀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활용하는 그런 방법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는 도시기사 유형 풀인데, 여러분들 이 유형 많이 어려거든요. 그래서 조금 원리를 말씀드리면은, 자, 일단 이 두 시기 사이 역사 문제는 제가 하나 장담드릴 수 있는 거는 한능검에서는 만약에 이 문제를 오직 연도를 암기해가지고 풀 수 있게 내면은 시험 문제 통과 안 됩니다. 국가공인 시험에서 문제 이렇게 못 내요. 왜냐하면 뭐 수능이라던가 공시 이런 거는 상대평가라는 그런 변별력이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문제를 딥하게 좀 낼 수 있는데 이건 국가공인 시험이고 절대평가예요. 그래서 이런 국가공인 시험에서 역사에 대한 인식 제고랑 그런 사고력을 좀 기르기 위한 시험에서 이런 식으로 단순히 암기만 해가지고 연도를 풀게 한다? 그런 문제 내면은 출제자들끼리 검토하면서 욕해요. 까여요. 절대 문제 통과 안 돼요. 이런 문제. 그래서 자, 그럼 어떻게 푸냐? 이런 두 시기 사이에 그럼 뭔가 낼 거면 무조건 인과관계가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가해 사건을 계기로 선지의 사건이 발생하던지 아니면 선지의 사건을 계기로 나의 사건이 발생하던지 이런 식으로 보통은 잡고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럼 가해 사건을 계기로 선지가 발생했다 치면은 나의 사건이 연도의 범위를 제한해주는 그런 게 되고, 반대로 선지 사건을 계기로 나의 사건이 발생했으면은 가해 사건이 좀 연도의 범위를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연도를 알면은 문제를 풀기 쉬운데 그거 어떻게 다 외워? 연도 2000개 넘는데 <laughs> 연도가 2000년 이상인데 그거 다 외운다고요? 못해요, 당연히. 그러니까 최대한 문제를 좀 더 정확하게 풀이하는 방법이 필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뭐냐면, 자, 일단 가해 사료 읽어보면은 국민이 원한다면 대통령이 사임하고 지난 정 부통령 선거는 많은 부정이었다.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역사에서 정 부통령이 언급될 정도면은 이승만 정부 외에는 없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건 3.15 부정선거를 계기로 발생한 4.19 혁명의 결과 이승만 대통령이 사임한 그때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처음 이거는 1960년인데 일단 이승만 대통령이 사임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연도를 모르더라도 일단 이승만 대통령이 사임했다. 이걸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고, 자, 다음으로 여기서는 좀 어려운데 반공을 국시의 제의로 삼고, 그리고 우리의 과업이 성취되면 참신하고 양심적인 정치인들에게 언제든지 정권 이양한다. 이건 뭐냐면 당시에 좀 반공 정치 강화하고 당시에 이 이승만 정부 이후에 좀 새로 좀 정부를 들어선 장면 내각이 좀 정치를 못해가지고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 중심으로 발생한 5.16 군사정변 이후에 발표한 5.16 혁명 공약이거든요. 그래서 시기가 사실 이게 이건 1960년이고 이건 1961년이라 시기가 되게 짧거든요. 그래서 <gasps> 이렇게 1년 만에 문제를 낼 수 있나 할 수 있는데, 자, 그래가지고 연도만 암기한다면 이 문제가 되게 어렵다는 거예요. 자, 볼게요. 1번 조봉암 중심으로 진보라 상당. 자, 이건 일단 이승만 정부 시기인데 이때 사임했죠? 시기 안 맞습니다. 저 일단 연도 안 적을 거예요, 지금. 2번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 자, 이거는 전두환 정부예요.
3번 의원 내각제를 골자로 하는 개헌이 이루어졌다. 일단 이게 정답인데 이따 설명드릴게요. 4번 유상매수, 유상분배를 규정한 농지개혁. 이거는 제헌국회 시기인데 넓게 보면은 이승만 정부예요. 아무튼 그래서 이승만 정부 시기니까 역시 당연히 사임한 시점 이전이니까 안 맞고. 5번 긴급조치 철폐 요구하는 3.1 민주구국선언. 역시 이거 박정희 정부인데 일단 이거 이때는 아직 박정희 대통령 이제 갓 취임한 거고 이건 한참 된 거고 이럴 때니까 시기가 안 맞아요. 그러니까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자 지금 정답 선지가 3번인데 왜 그러냐면, 자 이승만 대통령이 사임한 다음에 당시에 다음으로 윤보선 대통령 그리고 장면의 국무총리라는 장면 내각이 들어섰는데 이때 당시 한 게 이 의원 내각제를 골자로 하는 개헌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대통령이 너무 권력을 몰아주니까 이런 식으로 사고쳐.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조금 권력을 좀 분산시키는 그런 일종의 의원 내각제를 시행한 게 바로 결과예요. 그래서 이 가해 사건을 계기로 이 개헌을 단행하게 된 이 인과관계가 성립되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에요. 그래서 문제를 풀 거면 무조건 이렇게 푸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안 내는 문제가 없거든요. 만약에 의심되면은 해품사님 저는 이거 인과관계 모르겠는데 뭐가 있는 거죠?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아니면 제 해설 보셔도 돼요. 그래서 엔간해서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시는 게 가장 올바른 풀이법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여러분들이 좀 논리적으로 좀 이해하시는 그런 과정을 최대한 지금 남은 시간이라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통합사 유형의 원리인데, 이 통합사 유형은 솔직히 말하면 지역사 아니면 최근 다양한 주제를 뭔가 내용도 엮어서 내는 그런 출제 원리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일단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제가 지금 이걸 보는데 제가 수험생이라면은 이 사략이라던가 해동 고승전 보자마자 뭔가 삼국사기, 삼국유사, 제왕운기 들어본 것 같은데 서력? 그리고 해동 고승전? 얘네는 좀 헷갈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일단 출제자가 이런 유형을 내면은 대체로 한 두 개 정도는 수험생들이 잘 모를 만한 걸 좀 내요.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너 이거 잘 모르지 하면서 일단 멘탈 한번 흔들고요. 그 다음에 선지에서 똑같이 이렇게 강목체로 고려왕조 역사정리, 이거 제대로 아시는 분 제가 보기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동사 과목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선지에서 낯선 거 이게 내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주목하면 좋은 게, 일단 내가 봤을 때 이건 진짜 모르겠어. 내가 진짜 교재 다 외웠다 자신하는데 진짜 모르겠다. 버려요. 버리세요. 어차피 이런 거는 여러분들의 그런 혼동을 유도하기 위해 가지고 일부러 어려운 키워드 낸 건데 생각보다 정답은 익숙한 걸 낼 확률이 더 높아요. 그래서 실제 보면은 자 1번 불교사 중심으로 고대 민간 설화수로, 이거 삼국유사고요. 2번 사초 시정기 등 바탕, 이거는 실록청 나왔으니까 조선왕조실록.
3번 유교사가 입각하여 기전제형시, 이건 삼국사기. 4번 단군부터 충렬왕까지의 역사를 서사시로 서술. 그래서 이 서사시랑 그리고 단군의 역사 다뤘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그래서 실제로 제화운기는 예전에 이렇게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일단 이런 모를 만한 키워드에 주목하지 말고, 일단은 내가 이 1번, 2번, 3번, 4번은 그래도 기출 보니까 봤던 선지야, 이런 것부터 주목하세요. 괜히 모르는 거에 집착하지 마시고 일단 우리는 최대한 아는 거에 집착하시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오히려 이런 거는 여러분들의 그런 함정 유도하기 위한 오답의 확률이 높기 때문에 최대한 아는 거에 먼저 집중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고난도 인물 유형 한번 풀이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많이 틀렸던 기출을 가져온 건데, 자, 저는 일단 여기 있는 인물들 키워드 다 모른다는 가정하에서 일단 풀이해볼 거예요. 자, 일단 그래서 저는 일단 키워드 다 모른다는 가정하에서 풀이해보면, 자, 또 먼저 왼쪽 문제. 여기 도남서원에 호가 사기인 뭐가 세워졌다는데, 그래서 아들인 김집과 제자인 송시열, 송준길. 벌써 어려워요. 벌써 어려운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도남서원, 뭐 호가 사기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면 저 같으면 어떻게 풀 거냐면은, 자, 그럼 일단 이 문제를 추론하기 위해서 저는 지금 문제에 주어진 제 이 힌트를 볼 거예요. 뭐냐면, 자, 일단 첫 번째, 아들이 김집이래요. 자, 그러면 약간 이거 제가 인물 유형할 때 풀이한 방법인데 탈룰라 법칙이라 있거든요. 좀 진지한데 탈룰라 법칙이란 게 뭐냐면, 자, 그러니까 막말로 이 아들께서 탈룰라를 하실 게 아니라면은 아들이 김집이니까 아빠의 성씨도 김씨겠다, 이거란 거예요. 그래서 이게 탈룰라 법칙인데, 그러니까 이 법칙이 뭐냐면 인물의 성씨에 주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자, 아들이 김씨니까 아빠도 일단 김씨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물이 일단 김씨니까, 자, 보겠습니다. 1번 양명학 연구하여 강화파 형성, 정제도입니다. 김씨 아니죠? 2번 무오사 발단이 된 조희제 인물을 작성했다. 이거는 김종직. 일단 김씨는 맞네요. 오케이, 세모. 자, 3번 동호문답. 자, 동호문답은 2. 자, 4번 성학십도를 지어 군주의 도를 도시 설명. 자, 이거 이황인데 역시 김씨 아니죠? 자, 5번 가래진남을 저술하여 예학을 조선현실 맞게 정리. 일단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자, 일단 이것만 짚어도 지금 벌써 선지가 두 개 나와줬는데, 자, 그럼 일단은 두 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다른 거 다 푸는 거예요. 자, 보면은 여기 제자인 송시열, 송준길. 뭐 송준길은 모르겠는데 여기 송시열 알 것 같은데, 제가 한능검에서 저거 배웠다면은 송시열이 이런 키워드 나와요. 뭐냐면 송시열은 효종 시기에 기축봉사 올려가지고 약간 좀 북벌에 대한 그런 걸 좀 제시했었고, 그리고 현종 시기에 서인 대표로서 예송 논쟁에 참여했고, 그리고 숙종 시기에 기사환국 때 사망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제가 키워드 잡은 게 뭐냐면 공통적으로 다 17세기에 활동했어요. 그래서 자, 제자가 송시열이니까 그럼 이 송시열의 스승인 김땡땡땡은 적어도 16세기 후반에서 한 17세기쯤에 활동하지 않았을까? 이 정도는 유추가 가능해요. 왜? 지금 내가 키워드 이 정도 안다 치면은 대략적 활동 시기가 보이거든요. 자, 그럼 잡아볼 건데, 자, 김종직의 경우에는 무오사 발달이 된 조의 제문 작성했다. 자, 이 조의 제문은 1015세기, 그러니까 1498년에 발생한 사건의 그런 발달이 된 걸 자신했는데, 자, 보면은, 자, 지금 시기를 보면은 이 인물은 15세기 인물이고 지금 제가 유추하는 거는 16세기 후반이에요. 자, 그럼 이렇게 유추한다 치면은 이 문제 제시된 인물이 뭐 100살 이상 살 정도로 뭐 산신령도 아니고 막말로 좀비도 아니고 그렇다 치면은 다 이 지금 이 김종직이랑 이 인물의 좀 생물 연도 너무 차이가 심해요. 그럼 얘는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 5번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이런 식으로 문제에 있는 키워드를 다 모르더라도 이런 식으로 내가 알고 있는 그런 지식 바탕으로 문제를 풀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런 걸 모른다고 이거 김장생이구나, 이거 가리진남이구나 이렇게 풀라는 게 아니라 진짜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주어진 힌트를 잘 활용하는 방법도 필요합니다. 자, 다음 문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 이 인물이 좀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자, 이 문제를 보면은 일단 이분은 좀 유명했어요. 왜냐면 일단 육영공원에서 학생들에게 영어 가르친다. 그래서 이 인물은 헐버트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인물은 그나마 좀 유명한 미국인이라서 그렇게 안 어려웠는데 아마 이때 당시에도 이 인물이 좀 많이 어려웠었는데 보면은 자, 니은 최초의 서양식 병원인 광혜원 설립. 자, 이거는 알렌. 디귿 중국 안동에서 무역회사인 일웅양행 운영. 일단은 모르겠다 쳐요. 자, 리을 이화학당 설립. 자, 이거는 스크랜튼인데 스크랜턴이라고도 하고 스크랜튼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알렌이랑 스크랜튼은 공통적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얘네들은 미국인이에요. 근데 지금 문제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이 인물은 아일랜드계 영국인이에요. 자, 이 인물도 미국인이죠. 다 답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꼭 이 인물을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이런 식으로 주어진 힌트 바탕으로 얘네는 미국인인데 이거 어떻게 답이 돼? 이런 식으로 소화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약간 조금 이런 식으로 그 만약에 문제에서 가나 인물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오면은 좀 꼼수인데 어떤 꼼수가 있냐면 일단 1번이랑 5번은 절대 답이 안 됩니다. 왜 답이 안 되냐면은 자, 제가 출제자라면 이런 문제를 내가지고 내가 이런 인물까지 아냐? 그런 식으로 이 인물의 업적은 이렇고 이 인물 업적은 이렇고 이런 식으로 각 인물마다 한 개의 업적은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알려야 되는데, 자, 만약에 답을 기역, 니은 하든지 디귿, 리을 하면 이 인물 업적 못 알리고 이 인물 업적 못 알리고 이런 식으로 한 인물은 강제적으로 소외가 되거든요. 근데 한능검에서 문제를 그렇게 만들면은 이 인물들 가져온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 인물 관련된 것도 하나 알려주고 이 인물 관련된 것도 하나 알려주고 이런 식으로 무조건 그렇게 선지를 구성하게 낼 수밖에 없어요. 왜? 그게 출제 의도니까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자, 어차피 지금도 답이 2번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뭔가 1번이라던가 5번 같은 거는 엔간해서 답을 만들 확률이 매우 낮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보기에 이런 식으로 문제 나오면 일단 1번이랑 5번은 제껴버리고 차라리 2번, 3번, 4번 중에 찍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안 그러면은 한 인물 소외되니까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문제를 푸는 요령도 있으니까 그런 점까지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다 끝났고 마지막으로 D3회쯤에 최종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시험을 돕기 위한 최종 전략을 다시 한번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